수훈 갑의 헛발질 1997년도의 일. 어느덧 산뜻한 찬기운이 느껴지는 계절이다. 오늘은 교역자 회의가 있는 수요일로 선교관 5층 당회실에서는 각 교구의 목사 전도사들이 새로 오신 당회장 목사님의 말씀을 듣는 중이다. 목사님, 전도사님들이 복음과 십자가를 깨닫지 못하셨어요. 나 또한 교역자들 틈에서 그 말을 하시는 당회장 목사님께 눈을 고정한 채 생각에 젖는다. 복음과 십자가를 깨닫지 못했다는 말이 무슨 말이지? 목사와 전도사들이 삯꾼이란 뜻일까? 아니 그럼 내가 삯꾼? 이거 참 야단났네. 지난 9월 24일 교회에서 열린 합동측 82회 총회에서 설교하신 타교회 강사 목사님의 설교가 복음적이지 못하다고 지난번 교역자 회의에서 지적하시더니 오늘은 본교회 교역자들이 복음과 십자가를 깨닫지 못했다고 지적하시는데 요즘 당회장 목사님은 8월 21일 위임 예배를 드리시고 본격적인 사역으로 들어가신 뒤 곧장 청년 예배로 오부 예배를 신설하시고 예배 때마다 복음과 십자가를 증거하고 계신다. 오부 예배 안내를 맡아 학생, 청년들과 호흡을 같이하여 말씀을 들으나 나의 고민은 복음과 십자가를 깨닫지 못했다는 말이 무엇인지 모를 뿐 아니라 왜 깨닫지 못했다고 하는 것인지를 모른다는 데 있다.
생각할수록 이거 참 야단났네. 그러지 않아도 이미 시작된 갈등으로 약간의 탈진을 경험했던 나는 문제로 떠오른 복음과 십자가로 인해 본격적으로 갈등에 휩싸이게 된다. 이미 시작된 갈등이 본격화된 것이다. 이거 참 야단났네. 나의 내면의 문제를 아는 채 사흘 동안의 교육자 수련을 갖기 위해 수안보를 향해 떠난 때는 푸른 하늘이 드높던 10월 20일 새벽 기도를 마치고 나서다. 무언가 설명하기 어려운 분위기로 경직되었던 수련회 때 교육자들의 분위기가 웃음바다를 이룸으로 다소 풀린 것은 체력 단련을 위해 두 팀으로 나누어 발로 공을 차는 야구 경기에 참여했던 나의 모습에서 헛발질로 공 차는 기막힌 나의 발솜씨 덕분이다. 나의 계속되는 헛발질에 모두가 박장대소한다. 세상에나 포무도 당당하게 잘 칠 것 같이 생겼는데 멋있는 사람이라 공도 멋있게 찰 것 같더니만 사부집사님께 <laughs> 이야기해야지. 그 일 이후 교육자들은 나만 보면 한마디씩 한다. 그것도 한바탕씩 웃으며 모처럼 나도 본격화된 갈등에서 벗어나 마음껏 웃어본 시간이었지만 부끄럽게도 나는 헛발질의 여왕이 되어 있었다. 그래도 내 헛발질은 복음과 십자가로 무거워져 있는 교육자들의 마음을 잠시나마 마음껏 웃게 만든 수훈갑이 아니었나 싶다. 자기 합리화도 <laughs> 이쯤 되면 수준급이라 할 수 있지 않겠나.